안녕하세요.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입니다. 노래방정보센터에서는 유무선 전용 마이크 커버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무선 전용 마이크 커버 박스를 열게 되면 총 백 개가 들어있고요. 한 봉지에 두 개씩 마이크 커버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마이크에 이렇게 씌워서 깨끗하게 노래 부르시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노래방 또는 코인 노래방에서 많이들 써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집에서도 노래하실 때 더 깨끗하게 청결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무선 전용 마이크 커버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노래방 정보센터에서는 마이크 커버 외에도 노래방 반주기, 앰프 스피커, 그리고 관련된 노래방 관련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부, 필요하신 제품이 있으실 땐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노래방정보센터 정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